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아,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 어, 많이 기다리셨죠? 네, 저 노디플로입니다. 네, 또 이렇게 아이템을, 아, 아, 아이럼을 또 장착을 하고 또 재밌게 여러분들과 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만나보기 위해서 함께 이렇게 섰습니다. 잘 어울리, 어울리나요? 네, 좋습니다. 어, 다름이 아니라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시금 새롭게 어, 찬양을 또 같이 불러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제가 듣기로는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기다리셨다고 들었습니다. 아, 제 마음이 굉장히 또 감동의 어떤 쓰나미가 굉장히 몰려왔는데요. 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저도 여러분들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또 우리 온라인 수련회가 지난 후에 만나뵙게 되는 첫 시간인데요. 오늘의 찬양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 있는 찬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배워본다기보다는 그냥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오늘 불러볼, 같이 불러볼 찬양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라는 찬양입니다. 어, 이 찬양 다들 아시죠? 벌써 반응이 막 이렇게 뜨겁게 올라오고 있는데 좋습니다. 그러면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함께 찬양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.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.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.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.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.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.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